자, 워썬더 모바일 쪽에 재미난 기사가 하나 나온 것 같아가지고 한번 훑어봐 드릴게요. 당신이 질문하면 개발자가 대답합니다. 아마 그 워썬더에서 궁금한 거 모바일에서 그런 이야기 같아요. 그래서 뭐 저거 뭔가 싶어서 한번 쓱 봤는데 첫 번째 질문부터 궁금해서 한번 봅시다. 플레이어들이 가장 많은 질문한 거 워썬더 모바일이 개발자가 답변을 문서로 했습니다. 자, 이거 맞다. 이거 참고해야 될 게 이거 기본적으로 한국어 페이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글 번역 있잖아요. 자동 번역된 거니까 조금 의역이나 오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감안하시고 봐주세요. 자, 항공은 어떻습니까? 별도의 모드를 추가하겠다고 약속하셨는데요. 자, 올해 1월에 예상되나요? 그러니까 제가 모바일을 안 해봤지만 공중전이 없나 봐요. 모바일에서 난 어떻게 구현할지 나도 궁금하긴 하다. 이미 답변 드린 대로 하반기에 가까운 2024년에 별도의 에어 모드, 공중 모드가 계약되어 있습니다. 하반기라면은 뭐 4시즌으로 나눈다면은 저 후반기죠. 그러니까 뭐 10, 11, 12 뭐 요쯤이겠죠. 개발팀은 현재 게임 최적화, 차량 제어 설정, 인터페이스 및 기타 중요한 작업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일단 조작하는 거 있잖아. PC 버전에서 워썬더 공중전 조작하는 거 키보드 마우스로 조작해 보신 분들 알 겁니다. 제가 처음에 워썬더 해보고 제일 놀랐던 게 그거예요. 너무 키마로 조작하기 편해가지고 놀랐던 게. 예. 이게 자체 제작한 거고 특허도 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를 모바일에서 구현해낼 수 있을까요? 궁금합니다. 이게 좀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다른 예로 월드 오브 워플레인이라고 워게임넷 월탱 만든 회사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공중전 낸 거 있잖아요. 거기 해보진 않았지만 조작하는 게 너무 힘들다, 안 좋다는 평이 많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 부분을 어떻게 구현할지 좀 궁금합니다. 그래서 제가 모바일 해본 분들한테 물어봤어요. 공중전 어떤가요? 그러니까 대답이 아직 공중전만 따로는 없어 이러더라고요. 지상전은 솔직히 모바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중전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뭐 이게 뭐 자이로 이용해서 이게 화면을 이렇게 기울이면 기체가 길고 막 이런 식으로 조작하려나? 화면에 손대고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온라인에서 결석한 날이 있을 경우 1일 상자의 벌금은 어떻게 작동하나? 그러니까 뭐, 이 출석 있잖아. 뭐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플레이어가 로그인 1을 놓치면은 N 연속 로그인 표시가 1 줄어듭니다. 연속 2일을 놓친 경우 참가 진행 점수는 이전에 획득한 가장 가까운 날짜로 설정됩니다. 하루 놓친 거는 그냥 하루만 줄어든다 뭐 이 말인가 보네. 3일 이상 누락 시 온라인 진행 상황이 완전히 초기화됩니다. 아, 3일 진행 시. 그렇답니다. 3. 불쾌한 닉네임에 대한 게임 내 신고 보내는 옵션 있나요? 그쵸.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 PC 버전도 좀 그렇죠. <laughs> 이 기능 앞으로 몇 달 내에 게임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이제 비행대 있잖아요. wolf9 비행대 신청하시는데 다른 조건은 없는데 어그로 끄는 아이디는 안 받습니다. 얼마 전에도 무슨 트럼프 머식갱 이래가지고 신청했더라고요. 안 받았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디 바꾸고 신청하세요. 자, 소대의 위장을 변경하거나 비활성화할 수 있는 기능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프리미엄 소대보다 마지막 소대의 기본 색상을 더 좋아하지만 프리미엄화 후에는 변경할 수 없습니다. 위장 변경 이 말인가? 위장 변경 기능은 개발 중입니다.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 기능을 향후 주요 업데이트 중 하겠습니다. 자, 다른 플레이어나 상태에 원하지 않는 차량을 판매하는 기능을 추가하세요. 원하지 않는 차량, 필요 없는 거 팔고 싶다. 이건 워썬더에도 없지 않나? PC 버전에도. 가까운 장래에 그런 기능이 계획되어 있진 않습니다. 파는 기능은 없는데, 예. 굳이 팔아야 되나? 돈이 부족해서 그런다. 현재 형태의 잠수함은 불기형합니다. 심도 폭탄은 이를 방해하지 않으며 지상에서 최대 107km의 속도로 달리며 어뢰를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군의 두 대의 잠수함, 특히 고속 타입 K를 보유하고 있다면 즉시 전투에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습니다. 그거에 대해 뭔가 할 계획이 있나요? 그러니까 잠수함 밸런스가 안 맞다 이 말인가 봅니다. 설마 이거 물속에서 100km로 달린다 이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해면에서 107km 간다 이 말인 것 같은데. 한 가지 더 잠수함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를 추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잠망경 및 표면 위치의 속도, 총 어뢰 및 등등등. 자기 장비가 지금 현재 상태에 대한 뭐 표시를 해달라 이 말인 것 같습니다. 1월부터는 잠수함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다룰 예정이다. 이는 카드의 정보를 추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잔액 문제에도 적용됩니다. 최근 업데이트 중 하나에서 우리는 잠수함의 표면 속도를 높여 좀 더 효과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게 표면 속도라는 그만 것 같습니다. 잠수함이 수면 위로 올라왔을 때 진행 속도인 것 같습니다. 그게 100km면 너무 말도 안 되는데. 그러나 이제 해면 위치에서 가능한 잠수함은 취약하다. 장갑이 거의 없으며 탄약의 운이 좋으면 최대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또한 11월 8일 변경 사항에 따르면 잠수함 부상 시 어뢰 발사 준비에 시간이 걸리므로 전장을 주시하고 잠수함을 주시하면 즉시 표적을 지정하여 파괴할 시간을 갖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수면으로 올라왔을 때 잠수함이 너무 빠르고 센 거 아니냐라는 말에 충분히 대처할 수 있다. 그리고 기본 장갑이 없기 때문에 가벼운 포로도 잡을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자, matchmaking 안에서는 이미 이를 개선하기 위한 작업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소셜 네트워크 및 전투 통계팀 등등등에 대한 여러분들의 피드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상대팀에 최대한 동일하도록 팀 선택을 조정하고 싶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이렇게 깊이 들어갈지 몰라가지고 아예 모바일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사실 뭐 함부로 넘겨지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남아있는 상황만 알려드릴게요. 저 해보지도 않았는데 이럴 거다 저럴 거다 말하는 것도 웃기니까요.
자, 그 다음에는 마우스 75mm 포탄수를 변경할 수 있게 해주세요. 현재 탄약은 100발 한 팩으로 제공됩니다. 아마도 다음 업데이트에서 그 수를 40에서 50개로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워썬더에서는 탄 많이 갖고 있으면 이제 약실 폭발로 죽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탄 좀 줄여달라 이 말인 것 같아요. 자, 경험치와 실버 부스터를 추가할 계획이 있나요? 올해는 이러한 기능을 추가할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아직 지상 모바일에는 없나 봅니다. 부스터 기능이. 자, 1일 및 이벤트 트로피, 수리키트, 함선 연기 등을 다른 곳으로 교체할 예정인가요? 함선 연기? 연기 말하는 건가? 함선이 올라오는 연기. 우리는 플레이어의 소모품 요구사항을 확인하고 향후 용기 충전에 변경되거나 보완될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습니다. 자, WTM에서 탱크의 특성이 WT와 왜 이렇게 다른가요? 워썬더 모바일하고 그냥 워썬더하고 좀 다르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워썬더에서는 뚫는 게 왜 모바일에서는 못 뚫냐 뭐 이런 이야기인가? 되던 게 안 된다, 안 되는 게 된다 이 말 같습니다. 자, 새로운 플레이어가 게임에 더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차량 카드에 포탄이 침투하는 모습을 단순화된 형태로 표시합니다. 그러나 다양한 범위에서 관통력은 다르며 PC 워썬더와 완전히 일치합니다. 기본적으로는 PC하고 동일하답니다. 지상 차량의 특성에는 차이가 없어야 합니다. 우리는 WTM, 그러니까 워썬더 모바일 탱크 피해 모델이 PC와 동일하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거는 그거 같아요. 이제 게임을 이제 있는 게임을 예를 들어서 뭐 리메이크 하는 경우 있잖아요. 새로운 엔진으로. 아니면은 그냥 아예 그 새로운 엔진 틀에 새로 만드는 거. 예를 들어서 디아블로 2 레저렉션, 그거는 기본적으로는 원래 게임이 베이스에 돌아가고 있으면서 그래픽만 위쪽에서 어떻게 보면 그 렌즈로 투과하듯이 다른 애가 보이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런 경우는 사실 밸런스상이라든 이런 게 다 문제가 없는데, 아예 그래픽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으로 돌아가는 것 자체 엔진을 바꿔버리면은 사실 똑같게 만들기는 쉽지 않죠. 이게 철권으로 예를 들어도 철권이 옛날에 철권요. 철권 뭐 한 2, 3 이쯤 됐을 겁니다. 그때는 비디오 게임으로 철권하는 거하고 오락실에서 철권하는 거하고 오락실에서 실제로 철권하는 거하고 좀 타격감이라든가 뭐 이런 게 좀 달랐다 그러더라고요. 지금은 뭐 그런 게 없을 겁니다. 그런 느낌 아닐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네요. 자, 아무튼 제가 모바일을 잘 모르기 때문에요. 뭐 알 것 같은 거는 요러지 않을까 말했고요. 모를 것 같은 건 그냥 그대로 읽어만 드렸습니다. 참고 마세요. 궁금해 하실 분 계실 것 같아가지고. 첫 번째 질문이 제일 궁금했던 거예요, 제가. 아직 공중전 모드는 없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끝.